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소년의 이름은 토마스였습니다. 토마스는 호기심이 많고 모험을 좋아하는 소년이었어요. 어느 날 토마스는 마을 밖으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동료인 작은 검사와 함께 여행을 시작했어요. 토마스와 검사는 숲을 헤치고 산을 넘어 다양한 도전과 모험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무서운 괴물과 싸웠고 신비로운 마법사와 대화를 나누기도 했어요. 그들의 여정은 길고 힘들었지만 토마스와 검사는 서로를 돕고 격려하며 계속해서 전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들은 궁전으로 향하는 길을 찾게 되었어요. 궁전에 도착한 토마스와 검사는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안에는 황금으로 빛나는 보물이 있는 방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보물은 누구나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토마스와 검사는 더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그들은 여행을 통해 얻은 용기와 우정, 그리고 자신의 성장을 보물로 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보물을 집어들지 않았고 궁전에서 나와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모험을 통해 얻은 소중한 경험과 이야기들을 마을 사람들과 나누었고 그것이 더욱 큰 보물이 되었습니다.